때로는 우리가 세상의 주인공처럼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피할 길을 주시겠지, 내가 그렇게 완전히 망가질 때까지 그렇게 나를 버리시지는 않으실 거야, 이런 막연한 기대가 있어요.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 실수를 용납하시고 피할 길을 내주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냉정하게 현실을 살펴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매번 단 거 먹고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하고 운동도 안 하고, 그리고 하나님 왜 저에게 당뇨를 주셨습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 자극하지 마라. 우리는 토기장이 앞에 토기에 불과하다. 참 감람나무도 자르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돌감람나무 순종하지 않으면 똑같이 되리라. 분명히 이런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는 너무 안일한 거예요. 우리들의 어떤 선택 하나, 그러니까 그 잘못된 선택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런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잘못된 선택이 누적되지 않도록 어떻게 되느냐? 회개가 습관이 되어야 되죠. 항상 얘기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계속 받아야 되죠. 그래서 그 속에서 내 양심이 민감해져야 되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크레딧을 많이 쌓아둬야 되는 거예요. 사울 왕과 다윗 왕이 실수 잘못한 거 보면 비슷하거든요. 근데 사울은 한 방에 내쳐졌는데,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